극단 저기는 공연을 통해 인연을 맺은 사람들이 같이 모여서 서로 믿을 수 있고 모두가 즐거울 수 있는 공연을 만들고자 모이게 되었습니다. 어, 더불어 사회에서 모난 부분들을 꼬집고 따뜻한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창작극 내가 없는 세상을 기획하였습니다. 남들과는 조금 다른 삶을 살아가는 주인공의 아픔과 그 아픔을 치유해가는 과정에 초점을 맞춰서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남들과 조금 다른 만큼 들으시면서 더 많은 상상을 하실 수 있으실 거라 생각됩니다.
얼마 전 내가 없는 세상을 연극으로 무대에서 보여드렸었는데요. 이번에 오디오북에 참여하게 되면서 대본도 많이 바뀌고 또 연극과는 또 다른 매력이 있더라고요. 또 무대와는 또 다르게 청각에 백 퍼센트 의지하다 보니까 청취자분들의 역할이 거의 구십 퍼센트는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더라고요. 배우들이 흰 도화지에 열심히 스케치를 해놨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주시면서 마음껏 색칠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 바로 앞에서 찍은 것처럼.
네,
내가 할 말이 있어요.
가,
가만히 있어 봐요.
업,
없어지지 않고 마음속에 계속 남아있는 작품, 내가 없는 세상.
는,
눈을 감고 귀와 가슴으로 듣는 이야기.
셋,
셋, 둘, 하나.
삼.
상상도 못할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그럼 같이 들어볼까요?
내가 없는 세상, 망간부!